아, 밖에도 마음대로 못 다니고 집에만 있으니까 정말 답답해 죽겠네. 어, 방울토마토 내가 좋아하는 건데. 음. 아, 요즘 홈메이드가 많네?
준우야, 일 층 가서 우편물 좀 갖다 줄래?
알겠어. 아, 귀찮다. 아, 날도 좋고 혼자 꽃도 저렇게 예쁘게 피고 있는데. 아, 내가 할 수 있는 게 뭐가 있을까? 집에서 할 수 있는 게 뭘까? 아, 방울토마토? 방울토마토야, 무럭무럭 자라줘. 아, 기대된다. 코 빨개지겠다. 아, 맞다. 방울토마토 물 줘야 된다. 아, 근데 한 삼 일은 물 안 줘도 되겠지? 며칠 물 안 줘도 괜찮을 줄 알았는데. 이제 물 매일매일 줄게. 아까워서 어떻게 먹어. 어, 여보세요? 어, 아, 너 잘 지내지? 어, 어. 어, 나 괜찮아. 어. 근데 밖에는 못 나가는 게 답답하긴 하지. 니는? 음, 나? 아, 나는 요즘 뭐 집에 계속 있는데 별로 안 지루해? 어. 아, 요즘 사실은 방울토마토 키우고 있거든. 어, 오늘 방울토마토 빨개져가지고, 어, 하나 땄어. 응. 응, 나중에 내가 보여줄게. 어, 알겠어. 어, 어, 안녕. 어.